네, 여러분들 안녕. 뭐야 여기? 응? 짜잔! 네, 샤드입니다. 네, 오늘 한 새벽쯤에 올라간 네, 멤버 모집 영상이 하나 있을 텐데, 네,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 참여를 부탁드리고, 네, 제 태그는 거기 적어드렸으니까 네, 그거 읽으시고 저 친구 추가 많이 좀 해주세요. 네, 그러면 오늘 바로 할 탈출맵 짠! 뒤에 보시죠? 7개의 심장이라는 건데, 안돼! 안돼! 아직 영상 설명 안 끝났어. 네, 일단 제작자는 치킨랄라비이고, 제목 7개의 심장, 붉은 모래 블록은 부셔도 됩니다. 2호 인용 탈출맵입니다. 한 명이서 해도 되지만 두 명이서 하시는 게 더 재밌어요. 치트 쓰지 않기, 스토리 잘 읽기, 블록 같은 거 깰 때 깨라고 때만 하기. 탈출맵 속 나의 이름 스티브. 네, 바로 시작. 네, 이게 방금까지 제가 영상을 녹화하고 있었는데 이걸 실수로 버튼을 잘못 눌러가지고 네, 영상이 다 사라졌어요. 네, 여기 보시면 지금 나무가 캐지고 작업대가 보이시죠? 네, 여기 넘어가도 돼요. 그냥 이미 다 했기 때문에. 이게 원래 집주인이 청소를 하고 있던 썰인데, 네, 제가 방금 전 녹화하면서 다 이렇게 메꿔 나서 네, 넘어가도록 하죠. 아니, 이게 뭔 상황이야 대체. 네, 여기도 깼어요. 아니, 솔직히 여기밖에 없잖아. 야, 그림 다 치워봐. 쯧! 쯧! 이 자식 치밀하게 숨겼구만. 이런 침대 밑에 보면 이럴 줄 알았지. 오, 다이아 5. 와, 허니언이 부자였네. 와, 이거 왜 침대 설치가 안 돼? 와, 이거. 아, 그래. 허니언 미안해. 네 침대는 내가 몸으로 죽였어. 6개가 다 아닌가? 없어, 이제 더 찾을 만한 데가 없어. 나나 이 이상한 비밀 내에서 보석을 찾아야겠어. 얘 뭐야 이거? 파도 될 것 같은데 붉은 모래는 캘 수 있으니까. 오. 네. 뭐지 여긴? 점프. 아니, 점프맵이라고. 떨어져.
에라이 모르겠다. 생각보다 쉬운데. 아이고. 하이패스. 뭔가 안에 있는 것 같지만 이 정도 점프맵도 못하면 나중에 장차 샌박 크리에이터가 될 수 없지. 아니 이것은 이 마검급인데 진짜. 뭐 한대요? 으악! 뭐 친절하게 방향감각 표시까지. 뭐 하는 것이지? 뭐야 이거? 다 깼으니까 일로. 다 찾았어요. 더 없던 것 같던데. 헉! 벌써 벌써? 이 줘봐. 1, 2, 3, 얼추. 다 모았으니 이제 보석을 한 개죠. 아 그러네. 조합대에다가 다이아, 아니면 에메랄드 블럭 저기에다 했어. 아니야, 위를 봐. 저기 올라가서 어딜 채우라는 거야? 뭐야, 어딜 채우라는 건데? 뭐야 이거? 이 위에다가 나. 으, 어휴, 어때? 으째, 좋았어. 중간중간에 상자 없나? 악! 아, 저기 뭐 있는데?
이것 좀 빼치워. 또 잠겨가지고 또 고생시키지 말고.
너가 알아서 했는데 봉인해서 풀어줘. 쓰느라 힘들었다. 아이고, 쓰느라 힘들어. 넌 누구냐? 해치지 않을 거야. 그거 말고 알고 싶은 게 있다면 너 내 있는 건지 알아? 나도 방금 봉인해서 풀린 거라 나도 잘 몰라. 10년쯤 봉인되어 있어서 난 하지만 왜 봉인된지는 알지. 이유가 뭔데? 왜 봉인된 건데? 사실 매그너츠라고 라니아란 심판사, 즉 정령의 벌을 판별하는 분이 있어. 메그라니아 동생인 매그너츠.
매그너츠는 판별사가 꿈이야. 꿈이었지. 그래서 쌍둥이 걸 이용해서 한번 <coughs> 흉내하다가 결국 잡히고 화가 난 매그너츠는 감옥에 있는 제스를 포크로 죽이고 말아. 근데 결국 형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판별사가 아닌데 판별사는 죄인이지만 하고 싶었으면. 그때에도 매그너츠는 불공평하다면서 7개의 심장 병장 중 5개, 즉 5명의 병사를 매그너츠에서 끌고 오지 못하겠지. 하지만 분명 사형됐을 거야. 불쌍한 형제지. 그때 이야기는 매그는 몰라. 봉인시킬 거야. 아차, 너가 왜? 그럼 나머지 5개 헤쳐나가봐. 5개 건물 더. 괜히 힘내라고. 아유 진짜. 응원만 하지 말고 너 도와줘라 좀. 스타트. 아이 뭐야? 응? 버전은 0.13.1. 짙은 참나무 자작나무. 참나무 자작나무 정말 뭔 소리야? 문제. 이 버전에서 나무의 종. 이거 헷갈리는데? 아, 헷갈려. 내 생각엔 가문비나무인 것 같아. 이쪽인 것 같아. 정답! 이 나무를 보고 다음 문제를 풀어보세요. 이 나무는 무슨 나무? 이걸 모르는 사람은 이상한 거야. 정답! 아, 카트 만. 뭐야 이거? 아, 너무 쉽다 진짜. 아, 내가 마크 경력이 한 2년 되는데. 그렇지, 정답. 카트 또 있네. 아, 이 흙의 이름이 회백토, 회백토, 희백토, 회백토지. 희백토가 어딨어, 희백토가. 그건 내가 쓰는 지금 버전에도 없는 건데. 이 목재를 보고 다음 문제를 푸시오. 아, 또 가져가야 돼. 응? 저 목재 원목.
다음 이게 정글나무였던가? 아이, 모르겠다. 밑잘 본전이지. 아, 봐봐. 또 카트. 카트가 점점 주는 것 같다. 기습 문제. 이 난관에서 7심장. 뭐가 다른 거야? RN. 어렌? 2렌? RN이지. 너무 쉬운데, 문제가. 아이고. 목재 종류에 따라서 문 모양이 달라. 아, 이건 잘 모르겠는데, 나도. 나 이거. 저거. 안 보이는데? 아, 모르겠다. 그냥 가보자. 밑잘 본전이지. 오, 정답이다. 야, 너무나 잘 푸는 거? 이거 막 용암에 막 물 같은 거 있나? 정답. 놀라셨죠? 문제 만들기 힘들어서요. 와, 카트를 그냥, 뭐야. 이 카트 못 먹는데? 10번 마지막. 아이고, 힘들어. 나무 목 12개. 그 다음에 목재로.
재수가 없을래도 이렇게 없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아, 이거 헷갈린다. 이건 저도 잘 모르는 문제인데. 뭐야, 이거. 마검이네요. 마검이 왜 있어, 여기. 여기다 한 대 치면 끝나겠네. 아, 난 정의 사도니까 마검 다 두고 가자. 아, 이 버전은 내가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아, 48개 아닌가?
아, 왜 통화를 그러냐, 우리.
48개 같은데. 아, 빨리 끝내야 돼. 그럼 여기는 어떤 심장이지? 디크아라, 놈. 제목을 어떻게 하라는 셈이지? 휴. 저기요? 난 물론 살기 위해 물을 조절하는 아픔을 쉬운 게 아니다. 그렇다네요.
야, 이 더운 날 됐다.
오케이. 아, 뭐야, 파쿠르야? 망했다. 나 진짜 못하는데, 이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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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